반갑습니다. 오늘 태풍이 내일 온다 그래 가지고야 들깨밭에 나왔습니다. 그런데 우리 댓글에 귀농, 귀촌 전에 그 댓글을 한번 올렸거든요. 거기를 보시고 한 분이 뭐 귀농을 하실 의향이 있으신가 봐요. 그래서 댓글로 달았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그랬어요. 귀농, 귀촌을 하려 그러면 일을 만들어서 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된다. 그냥 시골에 오면 사실 할 일이 별로 없어요. 농사철에는 그냥 뭐 조금 뭐 이래 열심히 하고, 그러고 나면 비수기가 많잖아, 그죠? 비수기가. 그러면 비수기 동안에 뭔가 자기가 할 일로 찾아서 해야 되는데, 막상 그렇게 댓글을 보고 나니까, 아, 저의 말에도 뭔가 책임을 좀 져야 되겠구나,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말씀을 올립니다. 그런데 그렇잖아요. 우리 그 학교 다닐 적에도, 그지야? 공부 잘하는 애들은 시험 치는 날까지, 시간까지, 초까지 아깝게 생각하잖아요. 그죠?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지요. 그런데 할 줄 모르는 우리는 공부할 게 없습니다. 할 줄로 모르니까 대충 하고 나면 뭐, 응? 어떻게 해야 되는 방법을 모르잖아. 그죠? 그래서 학교 생활을 할 때 공부를 참 별로 못했습니다. 그래서 사회에 나와가지고 제가 그것을 또 깨우쳤습니다. 예. 어디 어느 한 그 친구가 저보고 할 일이 없다 이러더라고. 할 일이 없다. 그래서 제가 그때라서 뭐 머리가 띵 하면서, 아, 나는 지금 바빠 죽겠는데, 그죠? 일로 만들어서 하다 보니까 바빠 죽겠는데 할 일이 없다 하면서 이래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학교에 공부하던 생각이 났어요. 그래서 제가 공부할 때 참 할 게 없고 공부할 게 없더만은 그래서 공부를 못 했습니다. 그래서 사회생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할 거를 찾아야 되고, 그죠? 그래야 되는데 뭐 누가 일로 맡겨주지는 않잖아, 그죠? 자기가 안 찾으면. 그래서 그때 제가 많이 깨우쳤습니다. 아, 일이라는 거는 내가 만들면, 그죠? 뭐 얼마든지 일할 수 있구나, 일을. 그런데 보편적으로 우리는 그러잖아요. 누가 이래 가져다 주기를 바라고, 또 지질로 되기를 원하지, 그죠? 그런데 저의 그 생각은 그래요. 전부 찾아야 되고, 전부 자기가 만들어야 되고, 일도 만들어야 됩니다. 일도. 그래야 뭐 발전을 하잖아요. 그죠? 쉽게 말하면 제가 올해 깨농사를 이렇게 좀 지었다 아닙니까? 그죠? 깨농사를 지어도 아, 또 이거를 어떻게 가공해서 팔 수는 없을까? 그죠? 또 이거를 어떻게 타작하는 방법을 또 연구해 가지고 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정말 자꾸 찾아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찾는 거를 재미로 삼아 가지고 정말 하루하루가 재밌고, 그죠? 아직 마음이 설레이고 그래요. 왜? 너무 이래 좋은 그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잠이 안 와요. 잠이. 좋은 아이디어 떠오르면. 그래서 그 나이는 숫자뿐이고, 그리고 하여튼 지금이라도 저는 그래요. 그 학교 다닐 적에는 몰랐는데 사회에 나와서, 그죠? 항상 제가 그 한 말이 있습니다. 뭐냐, 그 나이 먹어서 잠 안 오고, 그죠? 그럴 때 책을 보고, 그죠? 경륜이 있으니 또 더 열심히 살고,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왔는데, 저는 그래 그런 거를 다 지금 어느 정도 조금씩은 실천하고 있어요. 조금씩. 그래서 그 나이 먹을수록 더 할 일로 찾아야 되고, 그죠? 그리고 또 우리 젊은 사람들은 정말 찾아야 됩니다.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, 그죠? 뭐 식당을 한다고 가상해로 그냥 뭐 식당 뭐 너마이 그냥 손님 오면 인사하고 물건 파는 게 아닙니다. 거기서도 문제점과 해결점과 모든 것을 찾아야 거기서 우리가 상위 10%대에 들어갑니다. 우리가 지금 그 우리나라가 이게 지금 좀 돌아가고 있는 거는 상위 10% 아닙니까? 상위 10%. 상위 10%가 열심히 해주는 바람에 우리나라가 팽팽 돌아갑니다. 그래서 누구나 상위 10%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. 감사합니다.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콩 눌러주시고요.